여름에 좀 자신 있게 만세 아주 자신 있게 하고.
역시.
그리고 나도 거울 보면서 이렇게 쪽집게 이렇게 본다니까요.
Oh my god.
털에 대한 각자의 생각.
눈썹은 약간 관리 영역에서 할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잔털 제거하다 보면은 본인이 본인한테 매력을 느끼게 될걸? 약간
멋있는데.
전 눈썹 문신을 하고 인생을 많이 폈어요.
나도 하고 싶다.
네. 문신이에요 이거.
문신하고 그 이후로는 관리 안 해요.
저는 미용실 갈 때 가끔씩 이제 해달라고 해요. 제가 하는 것보다 좀 더 정교하신 분들이 많으니까 눈썹 정리도 좀 부탁하면은 알겠다 하고 해주시거든요.
살짝 그리셨네요?
아니요, 안 그렸어요. 원래 눈썹이 좀 짙어요.
아, 고마워요.
원래 눈썹이 좀 짙어요.
너무 자세히 한 올 한 올 봐버렸다.
가운데 미간이 붙는 사람도 있어요.
아, 갈매기.
실제로 봤어요.
그럼 깎으면 되지.
갈매기 눈썹 사실 근데 정리하는 게 워낙 깔끔하고 좋은데 생각보다 하는 법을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 학교 친구 중에 있었거든요. 걔는 면도기를 들고 다니고 나보고 좀 깎아달래요. 지가 이게 안 된다고.
근데 눈썹 칼을 거의 안 써요, 남자들이.
면도기로 하는 분들 많죠.
맞아.
면도기로 뭐 한다고?
하고 이렇게.
네, 이렇게. 네.
저 눈썹이 두꺼워서 눈썹 칼로 잘 안 밀려요. 네, 피가 나고 그래가지고. 그래서 그냥 세수할 때 비누칠하고 그 다음에 면도기로 그냥 밀어버려요.
눈썹 칼 말고.
아 근데 그거 진짜 개무서워요. 진짜 찌를 것 같아.
근데 그러면 여기가 어떻게 되려고? 눈썹은 여기까지밖에 없으려고요.
아 근데 그 여자인 친구 있어야겠다. 해달라고 해야지.
특히 여기 그 다음에 눈이랑 눈썹 사이 여기 있잖아요.
가운데.
여기 밀면 진짜 좋아요.
남자 콧수염 어때요? 턱수염.
너무 좋아해요. 제가 이상형이 차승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멋있게 나는 사람.
맞죠. 정장 탁 입으면 너무 섹시하니까 그런 거죠.
진짜 멋있게 나는 사람들 있거든요. 근데 그 기를 때까지 그 과정이 있잖아요. 애매하게 피곤해져가지고 나는 수염이 진짜 이렇게 매생이같이.
이 수염이 여기만 나는 사람이 있어요. 가운데가 안 나고. 그러면 되게 얌생이 같아. 느낌.
그런 사람들한테는 이제 왁싱 추천하고.
여기만 조금씩밖에 안 나. 근데 그런 사람 기르면은 기른 게 아니라 안 깎았나?
노홍철 같은 분들 보면 그냥 멋있게 기르는데 맞아. 중간에 이제 되면 어떻게 이렇게 황해 나오는 저 누구냐 하정우처럼 되는 거예요. 이제 중간중간 이렇게 돼 있고.
아 듬성듬성. 난 여기만 나는 사람들.
맞아.
저건 그냥 잘라야 돼.
끝에만.
어?
아 저는 아닙니다.
자기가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 봐야지 한번.
아플 것 같아 키스할 때. <laughs> 전 개인적으로 불호.
그 뽀뽀할 때 좀 까칠까칠한 거 싫어요.
코털.
이거 깎던데?
눈썹도 털인데 머리카락 털인데 코털은 왜 이렇게 보기가 싫죠?
코털은 그걸 딱 한번 캐치를 해버리면 그거밖에 안 보여요.
관리하죠?
네, 해요.
코털이 이렇게 바깥으로 튀어나오는 애들 있어요. 진짜 그거 보면 뽑아주고 싶어 이렇게 딱.
누가 발견해줬어. 그럼 뽑아야 되잖아요.
아니지. 살짝 숨겨야지. <laughs> 이게 조금 치워둔다거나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나가기 전에 거울로 이렇게 본인이 이렇게 뜯고 나오세요 이렇게.
뽀뽀하려고 했는데 코털이 보이고 인사하게 되고 약간 그런 거? 작은데 존재감이 너무 강해.
그래서 코털밖에.
아 이게 근데 이게 아니야. 끝까지 아니 진짜로. 진짜 못됐네.
가슴 털.
있나?
난 없는 것 같아서 잘 모르겠어요.
저는 남자인데도 남자 가슴털 조금 별로.
그래요?
그 자천형 집에 놀러 가서 이제 샤워하고 나온 걸 봤는데 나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매생이.
본 적은 있어요, 친구들. 배에도 이렇게 털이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베렌나루.
근데 그 친구들 그 기능티 같은 거 운동할 때 입잖아요. 그럼 배를 한번 이렇게 해보잖아요. 그러면 <laughs> 슥슥슥슥 소리 나요.
우와.
털이 엄청 많아서.
얼마나 많이 나.
털이 진짜 많아서. 그래서 주기적으로 왁싱 받는 애들도 있어요.
그 형님 이제 보면 형님 사랑합니다. 네. <laughs> 네. 진짜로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오.
그렇게 수북한 한국인이 있어요?
그러니까 나도 없다고 생각하고 봤는데 그걸 보니까 이게 빈틈을 찾기 힘들 정도로 이제 그래서 가슴털 하면은 약간 그 형님이 먼저 생각나 버려서 조금
많든지 적든지 신경 안 썼으면 좋겠어요. 그게 약간 남성미를 느껴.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싹.
아니 한번 내려봐요.
아니 없습니다. 사실.
아 그래요?
예티.
관리 어떻게 하십니까?
제 털을 사랑해요. 놔두는데요?
수염 자르는 분들도 있던데.
아, 저 수염 관리해요. 여자들은 남자만큼 수염이 그렇게 길게 안 나.
여자도 밀.
아, 본인 얘기죠?
아니요. 너 완전 깔끔한데?
나 이거 몰랐어요. 여자도 미는 줄 몰랐어요.
근데 여성분들도 여기 끝에 자라는 분들이 있어요.
나. <laughs> 나 옆모습 보면서 아, 보지 마세요. <laughs> 저기요. 왜 저래?
까서 나오시다.
너무 뭐라고 해야 되지? 솜털인데 진하게 나는 여자들은 여기도 정리, 눈썹 정리하면서 같이. 남자들은 여기를 정리하면서 여기를 같이 하는데 여자는 여기를 하면서 여기를
아, 오케이. 나 진짜 몰랐어요. 나 여자도 미는 줄 몰랐어요.
근데 그 남자 눈에 안 보이는 그런 것도 세상에 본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그거 어떻게 관리하냐면 눈썹 칼로 이렇게 밀면 굵게 안 나요. 사바사인지 모르겠는데 언니한테 한번 해보세요. 해보고 댓글 좀 달아주세요.
아니 이게 제가 중학교 때 여기를 실수로 민 적이 있거든요. 호기심에. 그런데 여기가 점점 진하게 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여기를 아예 건들면 안 되는구나 라고 깨달았죠.
아, 뭘로 밀었어요 그때?
그 엄마한테 있는 눈썹 칼인가 그런 거 밀면 안 되는 것 같아요.
눈썹 칼로 이렇게 하거나 친구들은 다 레이저. 잔털이 있으면 화장이 잘 안 먹어요.
베렌나루는 어때요?
근데 전 베렌나루 괜찮아요. 저도 베렌나루 나요. 여자들 아니 언니들 솔직히 우리 베렌나루 나잖아. 여자친구 베렌나루 본 적 있죠?
베렌나루 한 번도 본 적이 없는데.
아씨.
다 관리하셨나 보다.
나 관리 안 해 나만?
윤 씨 베렌나루 밀어요?
네?
네?
보여드릴까요?
근데 그렇게 길게 안 남, 그렇게 안 굵고. 베렌나루스로 이제 배털로 남친을 욕하는 거지. Come on.
어질어질하다.
겨드랑이는 깎을 듯.
많이 나는 애들이 있어요. 좀 숱이 많거나 아니면 좀 빨리 자란 애들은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좀 적게 나고 그게 좀 신경이 안 쓰이면 안 하는 편?
근데 여자들은 관리를 대부분 하거든요. 왜냐면 여자들은 남자보다 여름에 나시도 많이 입고 그래서 보통 한 20살이 넘어가면서 겨드랑이 레이저를 시작해요.
그리고 나도 거울 보면서 이렇게 쪽집게 이렇게 본다니까요.
Oh my god.
여름에 나시.
나시 입으려면 해야죠.
근데 요즘 외국은 털을 기른다던데? 신체 일부니까 소중히 한다면서 염색하고 막 파마해주고 막 그렇게 해요. 근데 우리 정상 좀 안 맞죠? 안 맞죠?
레이저 좀 새롭네요.
레이저 새롭고 한 10명 중에 6명은 했어요.
<laughs> 몰랐으니까. 그대도?
저도 했어요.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조심스러워졌어요?
<laughs> 여름에 좀 자신 있게 만세 아주 자신 있게 하고.
역시.
여자분들은 다리털 어떻게 관리하세요?
근데 거의 없고 전 좀 많은 편이에요. 저는 그냥 냅둬요. 저 반바지 절대 안 입거든요.
여자가 다리털이 안 나는 줄 알았어요. 저는 살다 보니까 이제 여자를 만나고 이러고 보다 보면 여자 집에도 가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갔는데 면도기가 있는 거예요. 이제 수많은 생각이 들죠. 저 면도기 누구 걸까? 남자 걸까? 이러고 한 3분 생각을 하고 나니까 다리털이 아 있구나. 난 몰랐구나 다리털이 있다는 거를. 다 잘 깎고 다니는 거였구나 되게.
털이 잘 없어요. 팔에도 잘 없고.
근데 의외로 좀 체구가 작고 이런 분들이 털이 많이 없어요. 의외로 그래요.
빅데이터인가요? 어떻게 수집하셨죠?
통계적으로 그런 것 같아요. 와.
<laughs> 정신승.
다른 얘기 할까요?
자, 다음. 남자친구가 있으면 또 없다던데.
아 맞아. 겨울에 겨털이 있냐 없냐. 그 남자친구 유무.
아니 이게 그렇게 차이가 나요?
샤프심이 박혀있냐 없냐의 차이.
아, 그렇죠, 그렇죠. 아니 그래 이게 뭐 보온 효과가 있는 건 아니니까.
아니요. 남자친구가 없으면 몸을 보여줄 일이 없잖아.
그치.
그러니까 관리를 안 하잖아요. 남자친구가 있으면 관리를 하죠.
진짜 그 겨울이라는 단어 하나에 꽂혀가지고 보온까지 갔어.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이런 애가 무슨 여자를 만나고 연상을 만나겠다고.
여기는 다 방송이니까 이런 거.
아 지금 이거 다 컨셉이다.
다 컨셉이죠.
그거 아니죠.
아 누가 여자랑 만나서 겨드랑이 이야기해요. 그리고.